지금 탄핵이 가결되고 난 직후에는 그래프에 보시다시피 13% 민주당이 앞서가던 것이 지금 불과 한 달 사이에 역전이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보면은 대통령을 탄핵을 한 것뿐만 아니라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수사했던 검사도 탄핵했죠. 민주당의 문제를 감사했던 감사원장도 탄핵했죠. 더 극단적인 것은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탄핵을 하면서 대행의 대행 체제를 만든 이것을 보면서 야, 이건 민주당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네.
이런 아마 여론들이 많이 반영된 것 같고요. 그러면서 아마 보수층들이 굉장히 위기의식을 느껴서 저 로데이터를 보면 잘 아시겠지만은 보수 지지자들이 굉장히 강하게 지금 39대 26으로 나오던 지금 12월 3주차에는 대체로 보수층들이 지지가 그때 비하면은 민주당 지지에서 29%나 빠졌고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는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네.
그런데 보수뿐만 아니라 중도에서도 굉장한 변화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중도층들과 나라를 걱정하는 보수층들이 민주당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음.
이렇게 가서는 나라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대해서는 그분들이 찬성을 안 해요. 이 조사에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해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변화가 없습니다. 거의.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지지도는 내리막길을 걷고 크게 낮아지고 그리고 국민의힘의 지지도가 높아졌다는 것은 민주당의 오만과 독선과 그리고 횡포에 대한 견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에 대해서 잃을 거 다 잃었어요.
예.
심판의 대상은 이제 이재명 대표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재명 대표가 30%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탄핵이 되고 오히려 대행의 대행 체제를 만들고 그리고 자기 재판은 69일이나 질질 끌면서 지금 지체하고 이런 과정을 보면서 이재명은 안 되겠다. 이런 여론들이 형성되고 저게 나타나는 거죠. 지금 정권 교체 여론 같은 경우는 지금 53%에서 48%로 떨어졌지만은 그 떨어진 주 원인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 철회가 민주당으로의 정권 교체에 대한 찬성 여론이 떨어진 걸로 같이 동반해서 하락하는 결과를 나온다고 보면은 이재명은 안 된다라는 것이 국민들 보수 지지층 중도층뿐만 아니라 아마 민주당 지지층 속에서도 이재명은 안 된다라는 그런 여론들이 이제 확산돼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어.
그러니까 무슨 잘못을 했으면은 아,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하고 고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기 잘못을 회피하기 위한 원인만 찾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이 어느 날 그렇게 변했어요. 우리 국민의힘도 사실은 지난 몇 차례 선거 때 졌으면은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이 부분들을 반성하기 전에 그걸 다른 원인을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민주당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카톡 검열만 해도 그래요.
예.
또 내란 선동죄나 카톡을 통해서 퍼뜨리면은 일반 시민들도 고발하겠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예.
오히려 그걸 문제 제기하는 국민들을 나무라는 거예요.
네.
자기들의 잘못이 뭔지. 근데 이제 20대, 30대나 중도층 같은 경우가 특징이 굉장히 영혼이 자유로워요. 그러니까 계엄에 대해서 발끈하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카톡 검열이다. 이거 카톡 계엄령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카톡 계엄령이요?
예, 그러면은 아, 이거 우리가 실수했구나 하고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민주파출소도 없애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 잘못했어? 이걸 오히려 보수층이나 국민의힘에서 과장해서 가짜뉴스 퍼뜨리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거 민주당도 못 믿겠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게 바로 저렇게 민주당 지지도의 하락과 이재명 대표의 하락으로 나오는 거죠.
예.
민주당이 뭐 과반수 또 범야를 합치면은 근 3분의 2에 가까운 의석이 있으니까 못할 게 없어요. 사실은 막강합니다. 제가 12년 만에 국회에 돌아가서 보니까 너무 변했어요. 전에는 그래도 여야가 싸울 때 싸우고 하더라도 서로가 조금은 절제하고 자제했어요. 그게 이제 여백의 정치가 남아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딱 오다가 내려오면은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계엄 잘못했죠. 계엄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국민의힘에도 없어요. 그러나 그 계엄이 정말 대통령을 탄핵할 사유가 되는지 또 내란죄로의 성립하는지와 여부는 그 합법적인 정당한 절차를 통해서 수사하고 재판에서 규명해야 될 문제잖아요. 근데 지금 민주당이 하는 것은 이참에 대통령을 완전히 무력화시키고 대통령에게 망신을 줘서 국민들이 보기에 그냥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쪽으로 계속 몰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국민들이 너무 잘 아세요. 그렇게 하는 민주당을 보면서 윤석열 잘못했고 민주당도 너무 심하네, 나라 생각 안 하네, 국민 생각 안 하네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게 아마 깜빵 청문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깜빵 청문회.
그거 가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사실은 가서 청문회 할 수가 없어요. 그분들이 응하나요? 간다고 대통령이 응하겠습니까? 가서 그냥 시위하고 쇼하고 망신 주고 그렇게 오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남는 게 뭐 있냐 이거예요. 국민의 입장에서 볼 때 민주당은 정치 공세로 한다고 하지만은 국민들 입장에서 볼 때 그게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예요. 힘은 있을 때 잘 절제할 줄 알아야 돼요. 지금 민주당은 지금 거야에 취해서 너무 독주하고 있어요. 이 멈춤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아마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지지도는 더 추락할 거고 국민들은 다 아시잖아요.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왜 저렇게 몰아붙일까? 대통령을 그렇게 국민들 생중계되는 데서 체포해서까지도 빨리 저렇게 몰아붙이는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재명 대표 1심에서 징역 1년 집행유예 1년 6개월 받은 선거법 위반 2심 결과가 나오기 전에 대통령을 파면시켜서 조기 대선으로 가서 이재명 대표 대통령 만들기 하려는 거다라는 건 우리 국민들 다 알아요. 이거는 뭐 국민의힘을 지지하느냐 민주당을 지지하느냐 하고는 관계없이 다 알고 있는 문제입니다. 권영세 위원장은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은 완행열차라 그러는데 저는 완행열차도 빠른 거라고 봐요.
예.
이거는 도보 수준입니다.
도보.
도보로 걸어가고 있는 수준이에요. 보세요.
열차도 아니다.
지난번 11월 15일 날 1심 판결이 나왔잖아요. 판결이 나왔는데 정상적으로 가면은 3개월이 되는 2월 15일 날 2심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근데 벌써 두 달 넘게 수령하지 않고 그리고 변호사 임명하지 않고 이렇게 벌써 69일 허비했잖아요.
예.
법원도 책임이 있어요. 법원에서 재판 지휘를 제대로 빨리 해서 했어야 되는데 봐준 거죠, 사실은. 막강한 야당의 대표니까 법원도 제가 볼 때는 판사들도 지금 속된 말로 쫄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여론이 비등하니까 이제 와서 앞으로 3월 12일까지 두 달간은 그 재판부는 다른 사건 안 맡겼다 이렇게 가는데 사실은 만시지탄이에요. 이런 사실들 다 알아요. 그러면은 반박을 하지 말든지. 그런데 이 얘기를 하면은 또 윤석열의 계엄에 대한 물타기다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늘 이제 모든 사안에서 민주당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해킹도 마찬가지예요. 이슈는 이슈를 가지고 덮는다라고. 세상에 지금 민주당을 해킹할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걸 이제 자기들이 잘못했던 카톡 계엄령, 카톡 검열, 민주파출소 이런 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니까 또 다른 해킹이란 걸 가지고 덮으려고 하는 거예요. 체포도 사실은 너무 과한 거라고 봐요. 사실 체포 적부심 뻔한 결과일 텐데 사실은 서부지법에서 발령한 체포영장이 서울중앙지법에서 그 잘못됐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은 그런 면에서 보면 초록은 동색이에요.
예.
변호인단 내에서도 하느냐 마느냐를 고심했을 텐데 이거 하나는 분명히 하자. 지금 공수처의 수사 관할 권한은 서울중앙지법인데 서부지법에 간 거는 통상적으로 옳지 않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상기시켜야 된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그 얘기는 공수처로 하여금 구속영장을 청구할 테니 구속영장은 또 편법이나 원칙을 저버리는 서부지법에 하지 말고 중앙지법에 해야 된다라는 여론을 한 번 더 환기시키기 위해서 체포영장 적부심을 했다고 봐요. 결과적으로는 뭐 뻔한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구속영장 부분들은 좀 다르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공수처가 원칙대로 공수처법에 있는 대로 공수처의 관할 법원은 중앙지법이에요.
예.
예외적으로 주소지나 이런 데 하는 거지. 예외적이란 것은 피고인의 권리를 보장해주기 위한 차원이지. 아니 자기들이 편하다고 수사 검사가 자기들이 편하고 여기 가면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영장이 나오기가 발부가 편하다고 가는 게 아닌 거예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은 지금도 체포와 관련해서도 국민적인 승복이 안 되고 논란이 있는 상황에서 구속영장 청구도 정말 서부지법에 간다 그러면은 야 이거는 완전히 공수처하고 서부지법에 판사들하고 짬짬이가 있구나라는 의혹이 더 증폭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구속영장을 청구하더라도 서울중앙지법의 공수처법의 원칙에 따라서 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을 지금 꼭 구속을 해야 되나요?
예.
지금 보면은 대통령 도주의 우려, 대통령이 어디 가겠습니까? 도주 우려 전혀 없습니다. 그럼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냐? 지금 다 밑에 내란 공범이다 그러고 내란 종범이다 그러고 하면서 다 지금 구속돼서 조사 다 끝났어요. 어찌 보면은 지금 재판 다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유일하게 조사 수사가 안 된 건 대통령밖에 없어요. 근데 이 대통령에 대한 수사도 공수처, 경찰, 검찰 서로 앞다투어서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인데 대통령을 무슨 증거인멸이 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제가 볼 때는 이 대통령에 대해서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이 불구속 수사의 원칙에 입각해서 수사를 했으면 좋겠다. 원내 지도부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민주당이 내란 특검법이라고 낸 거는 엄청난 개악입니다. 사실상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추천하는 방식은 제3자 특검으로 대법원장이 2명 하는 그거는 바뀌었어요. 그게 이제 위원이라고 하고 이 최상목 권한대행이 여야가 합의해서 좀 합헌적인 그러한 이 특검법을 만들어 달라고 얘기했으니까 그걸 안 할 수 없으니까 그걸 바꿨는데 거기는 수사 대상을 놓고 보면은 훨씬 더 위헌적인 국민의 기본권을 완전히 제약하는 내란 선전선동죄라고 해서 모든 국민들 예를 들면 계엄에 대해서 조금 더 민주당과 생각이 다르거나 아니면은 또 대통령의 방어권을 줘야 된다. 제가 하는 얘기 이것도 전부 내란 선동죄로 다 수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 넣어놓은 거예요. 아마 그게 카톡 검열하고 맥을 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 카톡 검열하겠다고 그러면서 내란과 관련돼서 카톡을 통해서 가짜뉴스를 퍼뜨리면서 선전선동하면은 이거 다 내란죄로 고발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맥락을 우리 국민들의 기본권과 표현의 자유를 완전히 제약하는 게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우리가 통상적으로 했던 모든 대북 정책들, 예를 들면은 뭐 전단을 살포한다든지 그리고 저쪽 확성기를 한다든지 또 오물풍선의 원점을 타격하겠다고 우리 정부가 국방부가 얘기했던 부분들은 이런 모든 것들을 외환으로 북한의 침략을 유도하는 것이었다라고 이렇게 되면은 대북 정책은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확성기.
이거는 완전히 북한의 김여정이나 김정은을 얘기한 그대로 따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국방부조차에서도 이거 아니다. 이거는 외환이 아니라 정상적인 통상적인 대국 정책의 국가 안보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수사 범위를 관련돼서 있는 수사들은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거는 국민의 기본권을 완전히 제약하는 거고 또 야당이 여당 의원들, 야당과 입장을 달리하는 그런 시민사회라든지 이런 사람들 무차별적으로 내란 선동죄로 엮어서 수사를 하려고 하는 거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과연 저걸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입니다. 놔두면은 단독으로 또 저게 처리가 되니까 저거보다는 저 최악보다는 우리가 이 계엄과 관련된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법을 발의해서 그래도 차악으로라도 가자. 이게 이제 어제 원내 지도부의 고민의 일단이고 그 과정에서 권성동 원내대표는 윤석열 대통령하고 어릴 때부터 친구 간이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대통령에 대한 이 특검법을 스스로 손으로 발의하자고 우리 의원들에게 호소하면서 울컥했던 것 같고요. 저도 사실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만 좀 그 자리에서 울컥하는 것이 그런 감정이 복받쳐 올랐습니다.
어. 예.